안녕하세요. 정시윤입니다. 저는 필통 만들기를 할 건데요. 그 필통 만들기의 준비물은 풀하고 색종이 12개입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먼저 큰 세모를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엔 작은 세모를 접어주세요. 다시 펴주세요. 그 다음엔 이걸 위로 접을 거예요.
대라.
이걸 다 만들 거예요. 12가지. 그리고 다시 펴주세요. 그리고 이거를 동시에 접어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엔 다시 펴서 앞에 걸 안에 넣어주세요. 완벽해요. 이렇게 되게 만들어주세요. 12가지 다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.
끝나겠다.
다 끝났다. 오늘은 한 개만 만들 거예요.
야, 하지만 저만큼이나 남아있는걸? 거의 다 돼갈 때 그냥 오늘은 이 정도.
한 개만 만들 거예요. 다른 나머지는 다음에 할게요.
다시 무궁화꽃 색깔로 좀 칠해야겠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아, 그렇다면 크레파스. 보라색하고 연보라가 있을 건데 여기에 연보라 없나?
야, 시간 없어.
오늘은 이 정도만 할게요 해야 될 것 같아.
이제 풀 차례예요. 이걸 한 개씩 다 이어주세요.
<laughs> 야, 이건 좀 볼래?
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다.
시윤아, 그 다음 넣는 거야, 그 구멍 사이에.
아, 알겠어.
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.
근데
그거 줘봐.
이걸 여기 풀 이걸 요렇게 넣는 거라고. 그럼 뭐 여기까지만 알겠습니다. 다음에 또 할게요. 안녕.